급하게 매매가 필요할 때, 땅, 특히 땅.
예. 예.
요즘에 땅이 안 팔린다고 하잖아요.
안 팔려요. <laughs> 안 팔려요.
네. 급하게 매매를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?
음.
비방 같은 거.
어, 일단 조그만 북어를 사세요. 그 땅을 팔아야 되는 곳을 일단 북어를 3마리를 사세요. 그래서 북어가 길잖아요. 근데 그걸 다 묻을 수가 없잖아요. 머리만 필요하기 때문에 머리를 똑 자르세요. 세 개를. 그래서 그 입이 벌려져 있잖아요. 북어가. 벌려져 있는 데다가 그 성씨를 다 적으세요. 다 찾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알아주는 성씨들 있잖아요. 뭐 많이 활용하는 성씨들을 거기다가 그거를 쓰셔서 저는 그 네 군데다가 임금앙자를 쓰거든요. 임금앙자를 쓴 다음에 접어서 입에다가 그거를 집어넣고 난 다음에 그 땅을 조금씩 파요. 파서 북어가 이렇게 있으면 입이 이렇게 나와 있으면 어느 정도 이렇게 여기 앞에까지만 주둥아리 이렇게 <laughs> 보일 때까지.
<laughs> 주둥아리가 뭐야, 주둥아리. 아무튼 생매장 시켜서 주둥아리를 확 덮어버린다.
어. 아니, 덮은 게 아니라 보이게끔 냅두고 그 밑을 다 덮는 거예요.
그러니까 주둥아리에 <laughs> 일단 주둥이에 뭘 집어넣으라는 거예요?
이렇게 <laughs> 보이잖아. 그 이름을 다 적어요.
적어서 주둥이에 쳐넣으라고.
넣고 난 다음에 이렇게 묻어요. 묻고 난 다음에 입만 보이게끔, 하늘을 보이게끔 그렇게 해서 묻으세요.
예.
세 군데를.
그러니까 뻐끔뻐끔 하는 것처럼.
예, 그러니까 땅이 네모나잖아요. 그러면은 네 군데를 이렇게 묻어요. 이렇게 네 군데를, 사방에 네 군데를. 그러고 난 다음에 저는 파는 거 봤어요. 저는 파는 걸 봤어요.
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팔았다.
그렇게 해서 묻고 난 다음에 지켜보세요. 그러면 나가요.
일단 그 북어?
북어 대가리.
북어 대가리에 주둥이를 그러니까 주둥이를 틀어 막아서 위로 향하게 하면 된다.
잘라. <laughs> 하늘을 쏟잖아요.
예, 그래서 땅에 묻어버려라.
예, 예, 묻어요. 그 주둥아리까지 묻으시면 안 돼요. <laughs> 그것도.
주둥이는 보이게.
그렇게 해서 해보세요. 그러면 나갈 거예요.
일단 틀어 막고 묻는다.
그래도 안 나가면 저한테 전화하세요.
<laughs>